USB-C OTG 젠더와 멀티허브 리뷰입니다. 홈플래닛, 샌디스크 등 다양한 제품들을 살펴보며 장단점을 비교합니다. 오 위입니다. USB 삼 점 영 A타입을 C타입으로 변환하는 홈플래닛 OTG 젠더, LED 라이트까지 더해져 편리함을 더했죠. 지금 육십팔 퍼센트 할인된 천팔백칠십 원에 득템하세요. 놀라운 가격으로 만나보세요. 사 위입니다. 이 테라바이트의 넉넉한 용량으로 자료 걱정 끝. USB 삼 점 영의 빠른 속도와 Type-C 연결을 지원하여 휴대폰과 컴퓨터 모두 편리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놀라운 육십칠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지금 바로 만나보세요. 삼 위입니다. USB Type-C를 지원하는 샌디스크 울트라 듀얼드라이브로 편리하게 데이터를 전송하세요. 백이십팔 기가바이트 넉넉한 용량에 만 사천팔백육십 원으로 만나보세요. 소중한 자료를 안전하게 보관하고 효율적인 작업 환경을 만들어보세요. 이 위입니다. USB C타입 A타입 삼 점 영 OTG 젠더가 놀라운 가격으로 코드웨이 젠더를 만나보세요. 십이 센티미터 길이로 휴대성도 good, 다양한 색상으로 개성까지 살려보세요. 지금 바로 오십 퍼센트 할인된 가격으로 득템하세요. 일 위입니다. 베이직기어 멀티허브로 더욱 편리한 일상을 누려보세요. 여덟 가지 기능을 하나로 십 기가비피에스 속도로 쾌적하게 사용 가능합니다. 십삼 퍼센트.